그 유튜브 질문 중에 뭐 댓글 중에 포경수술을 하는게 좋나요?
네.
성감이 줄어드나요? 이 내용이 있어서 설명을 해주면, 일단 요즘에는 이제 포경수술 대부분 안 하는 추세로 바뀌었고, 그래서 이제 포경수술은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나라가 예전에 못 샀을, 못 살았을 때, 위생이 안 좋았을 때 이제 소, 어린 애들이 이제 손으로 이제 자꾸 성기 만지거나 그러면 그쪽 이제 귀두표피염이 오기 때문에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어렸을 때부터 다 했던 것 같거든.
어, 음,
그래서 요즘에 위생이 좋아지면서 귀두표피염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잘 하지 않는 추세고, 원래 이제 포경수술의 기준이 되는 건 귀두표피염이 반복되는 아이들은 그 귀두를 잘라주는 게 포경수술이거든.
아, 음, 아,
성기를 감싸고 있는 이 귀두를 잘라주면 귀두가 없어지기 때문에 귀두표피염이 사라질 거거든. 그러니까 귀두를 잘라준다는 표현이 잘못됐다. 귀두, 귀두를 감싸고 있는 표피를 잘라주는 거기 때문에, 음, 기, 그래서 귀두 표피염이 안 생겨.
음,
그런 경우에 이제 포경수술을 해주는 경우가 있었고, 해서 최근에 안 하는 추세에서 이건 약간 선택적인 거지.
음,
왜냐면은 포경수술 안 하면 이 귀두랑 표피 안에 그 흰색 그런 귀두지라는 게 생길 수도 있고 해서 위생적인 거나 그건 선택적인 상황에서 하는 거라서, 음, 약간 선택적인 거라서 하고 싶은 사람이 하는 추세지. 근데 만약에 해야 되는 사람은 반복적인 귀두표피염이 있는 어린애들.
음,
어.
어린아이들.
그리고 귀두표피염 같은 경우에는 사 세에서 오 세, 좀 소아일 경우에 많이 생겨.
아, 아,
이제 그때 이제 약간 커가면서 자기 성기에 대한 호기심이 있어서 손, 꽃, 고추를 자꾸 손으로 만지면서 그 손에 있던 균 감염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아.
음, 음, 음. 근데 요즘에는 이제 아무래도 손 닦는 법도 많이 가르치고 유치원에서 하다 보니까
음, 그렇지. 위생, 어. 그리고 애들 위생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요즘 잘 안 생기기도 하고 해서,
음, 그러면 성감대는 줄어드나요? 라고 여쭤본 거는.
이거 성감이 줄어드나요? 요거는 가능성이 조금 떨어지긴 한데, 일반적으로 뭐 요즘에 이제 안 하는 추세 중에 하나가 뭐 성감이 줄어든다, 그 다음에 성기가 자라는 데 좀 영향을 준다, 이런 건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이게 구체적으로 발, 구체적인 건 아마 내가 생각에 가능성이 떨어지는 게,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그 이제 우리가 조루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신경 차단술 같은 걸 하거든.
음, 음,
그래서 혹시 그런데 이제 신경 손상이 있을 수 있냐라고 표현을 하는데, 일단 귀두 표피만 자르기 때문에 내 생각엔 가능성이 좀 떨어져. 그리고 신경, 어, 음, 그렇지.
음. 아무래도 신경을 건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껍데기만 자르는 그런 거니까.
그래서 근데 이제 이게 이제 너무 어릴 때 하면 성기가 자라나는데 좀 영향을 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한데,
음,
내 생각에는 성감이 줄어드나요는 해본 사람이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게 성인쯤 됐을 때, 어, 포경수술 안 한 사람이 지내다가 이제 포경수술 하고 나서 그 전과 후를 비교해 보는 게 맞는데,
그치. 응, 그치.
그쵸.
일단은 그런 사람, 어, 그렇지.
선생님이 알 수는 없으시죠.
그런 사람이 많이 만나진 않아서 요거는 몇몇 케이스가 생기거나 상담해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내 생각에 가능성은 좀 떨어져 보인다.
지금으로는, 아,
음,
수술은 선택적인 상황인 거라서 뭐 미용적인 거나 뭐 본인의 만족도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거고, 그거 아니면은 그냥 질병적으로 하는 기준은 아까 말한 거고, 성감이 줄어드나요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선택적. 음, 그쵸. 경험해 보세요.
어, 그, 아니 그러니까 포경수술 해보신 분이 이제 그 전과 비교해서, 음.
그치. 안 했을 때랑 했을 때랑.
근데 인터넷 글을 너무 믿으면 안 돼.
아,
인터넷에 뭐 그런 글을 너무 믿으면 안 돼. 근데 이제 내가 추정건데 성감이 줄어드나요? 라고 했을 때 이제 우리가 조루일 경우에 이 배부신경이라 해서 이 성기 쪽으로 가는 신경이 너무 예민해서 금방 싼, 그 사정을 한다고 표현하거든.
음,
그래서 그럴 경우에 그 신경을 좀 차단하는 수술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이제 발, 그 조루나 이런 게 호전되거든.
음,
그런 사람 때문에 아마 성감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
음.
그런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답변 잘 들으셨나요?
답변이 충분히 됐나 모르겠네요.
네, 충분히 됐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